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9월 26일 미국 증시 분석하겠습니다. 자, 다행히 반등이 나왔습니다. 네, 240일을 붕괴시키지 않은 선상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야, 건드리면 안 돼요. 아, 240일 건드리면 안 좋아. 그리고 이거 안 돼요. 일목균형표 선행 span 2 돌파 붕괴되고 하락 붕괴되고 그 다음에 거기다 더해서 240일까지 붕괴된다? 안 됩니다. 절대 만나면 안 되는 관계예요. 로미오와 줄리엣입니다. 자, 나스닥도 안 돼요. 이제 지금 지지선 이탈했는데 안 돼요. 더 이상 여기 가면 안 됩니다. 너네들은 일목균형표, 특히 일목균형표 선행 span 깨진다? 아주 안 좋습니다. 다음 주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저도 만약에 이 라인들이 깨진다 그러면 저도 좀 비중을 좀 더 지금 좀 만약에 좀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비중을 줄여야 한다에 굉장히 심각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기술적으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뭔가 세상에 이런 알 수 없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중을 줄여야 되는 그 이유가 생긴 겁니다. 그 신호를 집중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일단은 아직은 아니니까 좀 여유 있게, 대신에 넥스트 스텝, 항상 그 다음 생각, 그 다음 플레이가 어떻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겠다, 저 어떻게 상대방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저렇게 했을 때 저렇게 대응을 하듯이 주식시장이 이렇게 나왔을 때 이렇게, 저렇게 나왔을 때 저렇게 시나리오를 준비를 하긴 해야 되죠. plan A, plan B, plan C, plan D, plan D, plan E까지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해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떻게 저렇게 고민을 하는 거죠. 일단 뭐 그렇게 가고 있다. 이렇게 호가를 보시면 지금 뭐 미국 주식은 뭐 실시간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장중에 뭐 돈을 내고 뭐 실시간 프로그램 받아서 뭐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15분 지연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주문을 미리 내놓고, 저는 제가 예전에 근무할 때는 이렇게 했어요. 해외 영업부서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테슬라를 100주를 뭐 100달러에 사주세요라고 주문을 해놓으면 해외 영업부 직원들이 이제 밤에 야간 근무를 하면서 이제 사고 이제 가는 거죠. 사주는 거죠. 저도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해외 영업부에 대한 그 출하를 받았습니다. 해외 영업부 과장님, 부장님께서 같이 해외 영업부에서 근무해보지 않겠냐. 저는 이제 국내 주식을 하고 있는데, 예, 제가 중국 주식도 이제 좀 고객도 좀 있고, 네, 관리하는 분들도 좀 있다 보니까 고민을 했죠. 본사로 들어가느냐, 해외 영업부로 가느냐, 아니냐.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지점에서 근무했는데 지점 급여가 장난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본사를 가면 지금 해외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세금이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또 야간 근무해야 되고, 또 본사 근무는 또 시간이, 본사는 또 근무를 오래 해요. 늦게까지 다 이게. 저는 지점 근무는 딱 4시, 이제 3시 반 장 끝나면 이제 딱 끝나는데, 홍콩 시장은 막 4, 4시까지 된단 말이에요. 또 그 끝나지 또 해외 뭐 리포트 보면 영어 또 해석해야 되지. 딱 그림이 이게 밤샘 근무야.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막 축구하러 돌아다니고 막 6시 되면 막 5시, 6시 이제 끝내고 마무리하고 저녁 먹고 바로 7시, 8시 야간 경기 뛰고 막 그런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축구 그때 한창 뛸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축구가 이제 더 좋았던 거죠, 해외 주식보다는. 제가 그때 해외 주식에 빠져서 뭐 주식만, 제가 만약에 축구를 안 했다면 아마 지금 저는 아마 주식의 신이 돼 있지 않을까. <laughs> 축구했던 시간에 주식에 빠졌다면, 예, 그렇죠. 근데 저는 그때 축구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건강했기 때문에 지금도 주식이 질리지 않고 계속 하고 있는 거고, 축구도 마찬가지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쭉 봤는데, 그때 테슬라가 100불에 샀으면 지금 장난 아니죠. 그분이 아직도 막 10년 정도 했는데 거의 한 20, 30배 정도 수익이 났겠죠. 주식이 그렇게 신기합니다. 저도 야, 테슬라 되겠나 싶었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갈 줄 몰랐죠. 당시에 테슬라와 BYD, 비아적, 워렌 버핏이 투자했던 비아적하고 주가를 비교했을 때 테슬라가 완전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버핏도 그걸 몰랐던 거예요. 워렌 버핏도 테슬라를 투자 안 했거든요. 결국에는 비아적을, 중국의 비아적을 투자했지 테슬라를 투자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도 주식에 대해서 완전 신은 아니라는 거죠. 그냥 적당한 싼 걸 사서 적정 가치에 파는 전략이지 그 기술주들을 앞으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워렌 버핏도. 그러니까 이게 주식을 누가 더 잘했냐, 누가 더 못했냐 이런 걸 따질 수도 없는 거죠. 테슬라 주식 투자해서 20배, 30배 내신 분들이 워렌 버핏 10년 동안 낸 것보다 더 수익이 좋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에 대해서 그 누구도 내가 최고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게 제 개인 지론입니다. 어쨌든 뭐 유럽 시장은 유럽 시장은 좀 안 좋았는데 다행히 미증시가 치고 나가면서 다소 조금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는 그런 국면이 됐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테슬라도 좀 반등이 나왔고 애플도 반등이 나왔고 유나이티드 뭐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반등이 나왔다. 이제 국내 증시도 조금 한숨 돌릴 수 있는 시점이 왔다. 이제 오늘 뭐 미수신용 막 반대매도 걸리시는 분들 막 진짜 잠 못 자고 주말 못 보낼 뻔했는데 다행히 나스닥과 미증시가 좀 살아났다라는 소식을 좀 전해드리면서 조금 한숨 돌릴 수 있겠구나. 여기서 국내 증시가 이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줄어들었다죠. 그러니까 안 간다는 아닙니다. 이렇게 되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아직도 모릅니다. 아직도 신용잔고 많고요. 아직도 주식시장이 여기서 껍질을 벗겨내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이 더 죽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정해진 바가 없고요. 앞으로도 여전히 뭐 양도소득세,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제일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대주주 요건 강화. 그 법을 만든 놈이 도대체 누군지 저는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 대주주래. 3억이 대주주래. 미치겠다. 그러면 대주주가 대한민국에 몇 명인가요? 삼성전자의 대주주가 몇 명이에요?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법을 만들었죠. 이게 얼마나 무식한 법인지 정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쪽팔립니다. 쪽팔려. 전 세계 어느 나라가 지금 3억이 대주주라고 그 법이라고 만드는 국회의원이 법을 만들잖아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훌륭한, 너무나도 훌륭하신 분들, 국회의원님들. 국회의원 연금법 만들 때는 단 한 명이 반대 없이 그냥 쫙 일사천리로 착착착착 여당 야당 단합해서 우리 한 몸이 되어서 국회의원 연금법을 만드시죠. 연금, 국회의원 4년만 하면 평생 연금. 존경스럽습니다. 너무나도 훌륭하신 분들이죠. 그렇게 돈이 많은데도 국가를 위해서 그동안 번 돈이 그렇게 많은데 그 돈을 또 세금을 또 걷어가지고 겨우 4, 5년 국회의원 한 번 했는데 평생 동안 뭐 올림픽 메달 딴 것도 아니고 진짜 20, 30년 죽으라고 훈련만 해서 가진 거 배운 거 하나도 없이 겨우 올림픽 금메달 하나 따서 그 이후에 코치가 되든 감독이 되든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그 기술을 써먹을 수 없는 그 올림픽 선수들이 평생을 위해서 한번 쓰는 그 국민연금, 국회연금 같은 그런 소중한 연금을 국회의원 4년 딱 하고 평생. 그것도 돈이 겁나 많은 국회의원들이 막 보면 막 몇십억씩 있잖아요. 그럼 숨겨놓은 자산이 또 많아. 또 보면 와이프 계좌, 자식 계좌 뭐 다 분산 투자해놨죠. 그 분산 투자 잘해요. 그런 훌륭하신 분들이 한 명도 반대 없이 국회연금법을 통과시켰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안타깝죠. 안타깝습니다. 네. 너무나도 안타깝죠. 그걸 반대할 수 있는 그 힘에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 이게 나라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 국민들의 혈세를 우리가 그걸 조금이라도 아껴서 더 좋은 곳에 써야 되는데 배부른 자들이 더 배불러지려고 하는 법안. 근데 지금 삼성전자 지금 3억 됐다고 대주주 요건 강화해서 3억도 웃기고 자빠졌죠. 진짜 내가 3억이 아니고 자 아니야. 온데만 직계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죠. 예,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죠. 세금을 어떻게든지 걷어내려고, 어떻게든지 양도소득세를 받아내려고. 아니 그냥 전부 다 양도소득세를 받지 왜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조항을 내냐 이거죠. 예. 웃긴 나라입니다. 웃긴 나라.
너무 그건 진짜 할 말이 없어서 제가 한 번도 얘기를 안 했는데 이제 가까워졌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도 엊그제 얘기했지만 그래서 주식은 일단 결론적으로 이제 분산 투자하면 됩니다. 결론은 우리도 그러면 너네들이 그런 식으로 하면 우리도 <laughs> 그렇게 너네들한테 그렇게 당할 수는 없지. 1억씩 잘라요. 다 잘라. 종목만. 종목당 1억씩 다 잘라. 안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분산 투자해야 된다. 몰빵하지 마세요. 삼성전자 왜 삼성전자에 몰빵을 하시냐고. 삼성전자 사시고 삼성전기 사시고 삼성 SDI 사시고 삼성 SDS 사시면 되잖아요. 뭐 하려고 3억을 삼성전자에 박아놓습니까? 그거조차도 더 불안한 거, 그게 더 위험한 건데. 삼성 SDS, 삼성 SDI, 삼성전자, 삼성전기 이렇게 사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너네들이 요구하는 그런 너네들 말 같지도 않은 법안도 피해갈 수 있고, 너무나도 원래 당연히 해야 되는 분산 투자도 해야 되고, 국회의원님들 감사합니다. 네, 분산 투자를 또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국민들이 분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드신 법안이시죠? 네, 라고 답을 해드릴 수 있을 정도로 잘 만든 법입니다. 예, 국민들에겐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특히 개인 투자자분들께 잘못된 투자 습관을 고칠 수 있는, 자녀분들에게 저한테 많이 물어봅니다. 10년 뒤에 제가 자녀를 위해서 종목 딱 하나만 좀 보내주시면 안 되시겠습니까? 네, 안 됩니다. 자녀분들에게 몰빵 투자 가르쳐주지 마세요. 자녀분들에게도 분산 투자, 자녀분들 계좌조차도 여러분이 좀 피곤하겠죠. 아니, 그러면 안 피곤한 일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다 피곤하면 그냥 숨 쉬지 마세요. 피곤하면. 주식 하지 마세요. 왜 주식을 또 가르쳐줍니까? 피곤한 일인데. 이왕 할 거면 제대로 가르쳐주자라는 거죠. 삼성전자, 좋으면 외국 주식도 괜찮죠. 미국 주식도 해놓고 유럽 주식도 루이비통을 한번 자녀분에게 증여를 해보세요. 사노피, 로레알, 에어버스, 악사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지멘스, 아디다스, 벤츠, 크라이슬러, 다임러 벤츠, 애플, 암젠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금 피곤한, 그럼 자녀분들 키우는 것 자체 안 피곤합니까? 똥기저귀 갈아주지, 밥 먹여야 되지, 애들 학교 가야 되지, 피곤하잖아요. 근데 다 하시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왜 주식만 딱 들어가면 다 못 하시는 거죠? 상관없습니다. 분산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의 이제 필수 미션이죠. 예, 국회의원님들께서 너무나도 훌륭한 법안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분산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잘 해놨네요. 박수. 그래서 이제 분산 투자 하시고 이제 앞으로 잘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미증시가 좀 반등했다는 소식과 국회의원님들이 만든 그 3억 대주주 양도소득세 법안에 대한 감사함을 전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오늘은 저번 주에 하려고 했던 이제 검색식 한번 돌리겠습니다. 오늘 시간적으로 좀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아침부터 일찍 일어났는데 근데 약간 이 디스크가 끝이 없네요. 이제 악마의 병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한 10분만 하면 아파. 아프네. 이렇게 하고 좀 쉬었다가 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